홍 후보님께서 헤쳐나가야 할 그런 여러 가지 걸림돌에 대해서 좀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도 어느 기자가 명태균 문제 물어보니까
저는 뉴스타파라는 언론사의 홍여진 기자라고 합니다.
네.
됐어.
네.
내가
아니 왜 입틀막을 하십니까? 아니 그러시는 게 어디 질문 끝까지 듣고 가십시오.
본인이 스스로 이 문제에 대해서 명쾌하게 클리어할 수 있느냐, 이 사안에 대해서 명태균 리스크에 대해서 하실 자신 있으십니까?
자신이 아니고 나온 게 있습니까?
앞으로 뭐 나올 수도 있죠.
앞으로 더 나올 게 없어요.
그 문제는 지금 수사가 이제 진행이 될 거잖아요.
아, 해본들 나올 게 없어요.
그거는
나는 그 명태균이라는 그 친구 여론조작 사기꾼이라는 걸 진작 알고 있습니다. 경남지사 할 때 알고 있어요. 그때부터 붙으려고 했어요.
근데 지금 홍 후보님 주변에 계신 분이 돈을 주고 뭐 그런 거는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?
에이, 정치 30년 했는데 내 밑에 사람이 얼마나 많겠습니까? 그 사람들이 명태균 여론조사는 싸요. 싸니까 그 아마 여론조사 의뢰해가지고 자기들이 선거 어떤 상황을 알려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근데 자기들끼리 그거 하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? 우리 오세훈 시장하고 좀 경우가 틀린 게 그거는 캠프에서 의뢰했냐 안 했냐. 그래서 대납 여부가 생긴 거고. 우리 같은 경우는 아예 캠프고 뭐고 명태균이는 옆에 온 일도 없고 많은 애들이 나한테 어떻게 하면 잘 보여보려고 하는 애들도 있습니다. 그런 식으로 하다가 그게 저거 알아보고 그거 우리 캠프에 갖다 주지도 않았고 설사 갖다 줬다고 하더라도 그게 영향력이 있었겠습니까? 조작한 여론조사인데. 그걸 갖다가 지금 할 게 없으니까 그걸 하는 거 아니에요. 내가 명태균이하고 작당해서 범죄를 저지른 일이 있으면 정계 은퇴한다고 했어요. 정계 은퇴한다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한테 가서 물어봐라. 그게 명태균이하고 관련이 있다는 게 뭡니까? 결국 여론조사 비용을 정치 비용으로 뭐 치고 했나 안 했나 그거 아닙니까? 그렇죠. 그게 몇 분데요? 이재명이가 기소된 거는 수천억이야, 대장동. 그런데 그런 거 물어보고 난 뒤에 예? 김동연이나 김부겸이 같으면 내가 대답해 줄게. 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. 참 후한무치하고 기가 막힌 이야기야.
그 명태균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 문제가 있겠고 또 하나가 뭐냐면 또 홍 후보님 옛날에 그 복당 시에 이준석을 통해 가지고 복당할 때 명태균의 도움을 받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거든요. 그 부분은 어떻게 된 겁니까?
아, 그건 내가 이야기를 할게요. 그거는 진 교수님도 이제 제대로 좀 알기 바랍니다. 제대로 좀 알기 바랍니다.
무소속으로 출마를 해가지고 제가 복당을 1년 2개월을 못했어요. 그때 무소속으로 출마해 당선된 사람이 권성동, 김태호, 윤상현, 저 이 네 사람이었어요.
복당.
근데 이 세 사람은 김종인 위원장한테 복당 신청에 들어갔어요. 근데 나는 왜 1년 2개월 동안 김종인이한테 복당 신청을 안 했을까요? 93년도 동아은행 비자금 사건 때 함성이가 주임검사인데 네가 들어가서 좀 자백받아봐라.
어. 어. 예.
그래서 함성이 선배 부탁받고 들어가서 내가 한 20분 신문에서 바로 자백을 받았어요. 그래 악연이 있어요.
음.
그런데 아무리 세월이 지나고 그랬지만은 내가 뇌물수사에 자백받은 사람한테 내가 심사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1년 2개월 동안 복당 신청 자체를 안 했어요. 당대표 선거가 될 때 5월 15일 날 복당 신청을 했어요. 이준석이 통해서 한 게 아니고 그 당시에 당 후보로 나왔던 8명이 전원일치로 홍준표 복당을 다 찬성을 했습니다. 그거는 뭐 사진이 찍혀 나와 있으니까. 명태균 같은 사기꾼이 무슨 그걸 해요. 그게 팩트입니다.